안녕하세요. 이진행의 도전티비 이진, 이진행 작가입니다. 음, 바로 연습한 것 낭독하겠습니다. 낭독 발음을 보겠습니다. 가, 나, 다, 라, 마, 바, 사, 아, 차, 차, 카, 타, 파, 하, 차, 나, 다, 라, 마, 바, 사, 야, 자, 차, 카, 타, 파, 샤, 거, 너, 더, 너, 뭐, 버, 서, 어, 저, 쳐, 커, 터, 퍼, 허, 겨, 녀, 더, 려, 며, 벼, 셔, 여, 저, 처, 켜, 터, 펴, 혀, 고, 노, 도, 노, 모, 보, 소, 오, 조, 초, 코, 토, 포, 호, 주, 노, 두, 주, 묘, 조, 쇼, 요, 조, 초, 초, 토, 표, 효, 구, 누, 두, 누, 무, 부, 수, 우, 주, 추, 쿠, 투, 푸, 후, 주, 누, 두, 루, 무, 부, 수, 유, 주, 츠, 추, 트, 휴, 휴, 지, 니, 디, 니, 비, 비, 시, 이, 시, 치, 치, 티, 피, 히. 음. 어, 이제 발음을 하고 방금 들었는데, 방금 들었던 녹음을 이제 하고 있지만, 제가 매일 연습을 하면서도 부족함을 매번 느끼고 있어요. 아직도, 아직도 발전이 필요하구나. 저는 시간을 정해놓고 연, 발음 연습을 하지 않아요. 음, 시시때때로 티비를 보거나 책을, 보, 책을 보거나 다른 일을 할 때 제 입은 항상 움직이고 있어요. 그런 방법을 가르쳐 주신 분이 계신데 그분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그러면 긍정학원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나, 이, 나 이진행은 매일매일 발음 연습 꾸준히 해서 내 발음이 좋아지는 그날 향해 나아간다. 나 이진행은 내 삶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이 일이 풀리지 않더라도 절대 절대 포기하지 않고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긍정의 삶을 살아내고 행동을 해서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내서 감사하는 마음과 긍정의 삶을 살아낸다. 나 이제는 항상 밝게 웃었어. 내가 웃는, 내가 밝게 웃는 모습을 남들이 보고 그들도 웃을 수 있는 여유를 갖도록 동기부여한다. 아직도 밖에 비가 내리고 있어요. 아마 오늘, 오늘 지금도 그칠 것 같은데 내일도 아마 일기 예보를 보니까 점심때 잠깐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어요. 근데 내일 일기 예보가 매일매일 바, 바뀌기 때문에 내일 가면 또 어떻게 바뀔지 몰라요. 음, 아무튼 날씨는 비가 오지만 제가 매일 말, 매일 말하고 있잖아요. 마음만은, 마음만은 화창하고 명랑한 날씨 같은 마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